네, 오늘은 LPG 차량에 사용되는 베이퍼라이저, 우리말로 하면은 기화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보시면은 vaporizer의 이 전면부를 바로 1차 실이라고요. 이 후면부를 2차 실이라 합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본배, 가스통으로부터 가장 처음으로 가스 압력이 들어오는 부분이 바로 이쪽이고요. 압력이 처음에 들어올 때 본배 속에 탱크 저장압이 있겠죠. 그렇죠? 2에서 8kg 정도 압력이 걸리는데 가장 처음에 들어왔을 때 1차 실에서 감압은 0.3kg까지 압력을 낮춰주고요. 2차 실에서는 대기압과 마찬가지로 0까지 압력을 낮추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분해를 통해서 좀 내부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vaporizer는 액체를 기체로 만들 때 열원이 필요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자동차의 냉각수를 사용하는데 이 두 개의 포트가 냉각수의 입구와 출구가 되겠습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냉각수 포트고요. 그리고 공급 라인이었죠. 그래서 먼저 제가 1차 실을 볼트를 미리 풀어놨고요. 8mm 볼트로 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 풀어보니까 지금 보세요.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여기 있는 조종하는 거, 이게 바로 1차 다이아프램의 1차 조종압이라 했죠. 그래서 이 자체 락 너트를 풀고요. 그리고 이 가운데 있는 조정 스크류를 돌리면은 압력이 높아지고 낮아지고 제어가 가능합니다. 제가 이렇게 풀어보니까 방금 스프링이 좀 떨어졌는데 이쪽에 바로 스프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스프링이. 그렇죠. 그리고 지금 보이는 바로 이 검은색으로 된 부분, 이게 바로 다이아프램이라는데 1차 다이아프램이라 말을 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1차 다이아프램을 빼실 때는 뒤로 이렇게 빼셔야 됩니다. 왜냐면 여기가 후크 장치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세요. 지금 이렇게 뺐는데 이렇게 후크 장치로 되어 있죠. 보이시죠? 그래서 뒤로 빼고요. 다이아프램의 이런 손상 유무도 봐야 됩니다. 지금 이것도 분해조리를 많이 해서 이를 좀 씹혀서 찢어졌죠. 그래서 이게 바로 1차 다이아프램. 안에 보시면은 보이세요? 지금 안에 제가 손으로 움직여 볼 건데 지금 뭔가 하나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네, 지금 나사를 제가 총 6개를 다 풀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나 빠졌죠. 보이세요? 그래서 여기부터 볼게요. 지금 이 장치를 우리는 1차 밸브 레버라 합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이 뒤에 부분 있죠? 이쪽은 고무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닫히는 부분, 이렇게 뚜껑이 닫히죠. 그래서 여기를 1차 밸브, 그리고 1차 밸브 시트라 말을 하는 거예요. 밸브, 밸브 시트. 헌데 얘들은 1차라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막대기 하나 나오네요. 보이세요? 네, 얘가 바로 밸런스 로드 또는 다른 말로는 릴리프 로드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릴리프 로드까지 제가 다 뺐고요. 그리고 이렇게 판 빼니까 여기 이제 개스켓이 하나 나오네요. 개스켓. 보시죠? 개스켓. 이렇게 고무로 이루어진 개스켓이 하나 나왔고요. 1차 실은 이 정도 분해했으면 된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8mm 볼트를 풀어주면은 이젠 2차 실이 나오는데 이 자체를 이렇게 풀어내니까 보세요. 네, 이렇게 스프링 하나 보이시죠? 이 스프링의 명칭은 2차 다이아프램 스프링이라 하고요. 이게 2차 다이아프램입니다. 고무로 된 막이죠. 보이시죠? 그래서 이 막이 이렇게 상하 교축작용을 하면서 압력을 저하를 시키겠죠. 그래서 2차 다이아프램까지 이제 뺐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번 보고 들어갈게요. 지금 위에는 adjusting screw 하나 보이시죠? 그렇죠? 그래서 이 나사를 조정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난다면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 스프링의 높낮이가 변합니다. 이 높낮이가 변한다는 것은 결국에는 압력이 변화가 발생하겠죠. 그래서 얘들은 adjusting screw라 말을 하겠죠. 그렇죠? 여기까지 분해하니까 안에 막이 하나 또 나오네요. 보이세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얘를 우리는 진공실 또는 vacuum seal이랍니다. 그래서 vacuum seal 2차 다이아프램 이렇게 말을 합니다. Vacuum seal 2차 다이아프램이고요. 이 장치도 제가 한번 다 풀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다 풀었고요. 이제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금 제가 뺀 장치 보이시죠? 네, 지금 뺀 장치 이걸 우리는 2차 밸브랍니다. 그리고 2차 밸브에서도 지금 이쪽 부분을 우리는 2차 밸브 시트라 말을 하겠죠. 그리고 이렇게 교축작용을 하는데요. 이것 또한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게끔 adjusting screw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2차 밸브까지 다 뺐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빼고 있는 장치 한번 보세요. 이렇게 또 나오는데, 네, 이렇게 이걸 vacuum lock diaphragm이라 말을 하죠. Vacuum lock diaphragm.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실, 여기를 우리는 vacuum seal이라 합니다. Vacuum seal, 진공실이겠죠. 좋습니다. 이러면은 이제 거의 다 분해가 됐고요. 최종적으로 대기압과 똑같은 압력으로 만들어진 다음에 이쪽을 통해서 배출이 되겠죠. 그러면 이리 통해서 나가면 어딜까요? 그렇죠. 믹서입니다. 이제 믹서로 가는 거예요. 이 부분이. 이해하시겠죠? 좋습니다. 이제는 위에 한 번 더 풀어볼게요. 네, 나사를 이제 다 풀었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나온 부분, 이 부분을 우리는 온수실이라 말을 합니다. 온수실. 결국에는 냉각수가 유입이 되면서 액체 상태의 가스를, 그렇죠, 기체로 바꿔줄 필요가 있죠. 그때 냉각수가 유입이 되고 이 내부에서 결국엔 열원이 발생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말하면 열 교환기라 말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온수실까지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쪽 부분을 다 온수실이라 하네요. 그리고 slow duty solenoid valve 보이고요. 뭐 압력 조정 플러그죠. 보이시죠? 여기가 1차 압력 잡을 수 있는 압력 조정 플러그입니다. 그리고 더 볼게요. 여기가 이제 공급실이죠. 좋습니다. 이제 공급실부터 좀 더 또 풀어볼게요. 네, 지금 다 풀었고요. 한번 빼보면은, 네, 내부에는 이렇게 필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처음 가스통으로부터 1차적으로 연료가 공급되는 라인이었고요. 위에는 이렇게 필터가 배치되어 있네요. 좋습니다. 그래서 공급 포트, 네, 내부를 보시면은 보세요. 내부를 보시면은 긴 홈이 하나 있고요. 1차 실로 공급이고요. 1차 감압된 게 출구 포트가 되겠네요. 이해하시겠죠? 지금 보시면은 LPG 특성상 안에 타르가 존재하겠죠. 액체가 기체로 바뀌기 때문에 그러면서 생기는 부유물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타르가 이쪽에 쌓이는데 그 타르를 배출하고자 할 때 사용되는, 그렇죠, 타르 배출 곡구라 말을 하겠죠. 네, 타르가 이렇게 쌓입니다. 이 밑에 이렇게 쌓이면은 그때 타르가 배출될 수 있는 타르 배출 플러그 또는 곡구라 말을 합니다. 됐죠? 그러면은 베이퍼라이저는 구조가 이제 다 분해가 된 것 같습니다. 내부 구조는 2차 다이아프램 실, 그렇죠? 온수실, 그리고 마지막 출구 포트였고요. 그리고 1차 실, 여기가 1차에서 공급되는 쪽, 나가는 2차로 나가는 쪽이었죠. 그리고 뒤로 돌려보면은 온수실이죠. 그렇죠? 열교환기 온수실, 그리고 1차 공급 포트, 가스통에서 가장 먼저 들어오는 라인이었죠. 그리고 뒤에 보면은 압력 잡아주는 것, 여기에 압력 플러그 꽂는다 했죠. Slow duty solenoid valve. 그리고 이게 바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가스 라인에서 가장 먼저 들어오는 포트였죠. 내부엔 필터도 하나 있고요. 네, 이게 1차 밸브였습니다. 1차 밸브, 그리고 밸브 시트까지 있고요. 얘는 2차 밸브와 밸브 시트였고요. 그리고 얘는 밸런스 로드 또는 릴리프 로드였고요. 얘는 그렇죠. vacuum seal의 다이아프램이었고요. 얘는 2차 다이아프램이었고요. 얘가 1차 다이아프램과 스프링입니다. 보시면은 이게 이렇게 들어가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제가 방금 전에 설명했었죠? 이 자체적으로 조정을 통해서 1차 압력을 제어하다 했죠. 1차 압력은 0.3kg까지 압력이 감압이 돼야 된다 했죠. 그래서 0.3kg가 맞지 않을 때는 이 자체적으로 좀 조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젠 베이퍼라이저의 1차 압력 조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보시면은 이 앞면 부위가 바로 1차 실이라 말을 했었죠. 그래서 앞면에 있는 이 나사, 이게 바로 1차 압력 조정 나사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락 너트를 좀 풀었고요. 이거를 왼쪽으로 돌리면 압력이 낮아지고 오른쪽으로 돌리면 압력이 높아집니다. 먼저 이렇게 공급 포트죠. 가스가 가장 먼저 공급되는 공급 포트, 이쪽으로 제가 에어선을 연결해서 압력계의 압력 변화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1차적으로 만약에 가스가 공급된다는 가정하에 보세요. 압력이 지금 얼마죠? 그렇죠. 빨간색 킬로로 봐야 되고요. 지금 0.2보다 약간 높네요. 그렇죠. 그래서 0.3킬로까지는 제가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네, 이렇게 조정을 하면은 압력이 올라가겠죠. 한번 보세요. 압력계 바늘 찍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0.3kg까지 압력이 조정됐죠. 네, 이게 바로 1차 압력 조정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자동차들 압력을 먼저 1차 압력을 볼 때 이렇게 0.3보다 높을 때나 또는 반대로 0.3보다 낮을 때는 항상 0.3kg 압력으로 조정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베이퍼라이저의 가장 앞면부 이쪽 부위였죠. 좋습니다. 이 나사를 저희는 오른쪽으로 돌리면 압력이 올라갔고요. 왼쪽으로 돌리면 압력이 낮아졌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베이퍼라이저의 점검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입니다.